아, 어디 있지? 아, 어디 있더라? 여기였나? 그것도 아닌데. 엄마, 제 폰 못 보셨어요? 냉동고 두 번째 칸에 있어! 무슨 말씀이세요? 거기 아까 제가 찾아봤는데. 뭐 엄마가 찾아서 나오면 어쩔래? 에이, 없다니까요, 글쎄. 에이, 설마 있겠어? 여기 있네, 핸드폰 있네, 어? 핸드폰 있잖아, 응? 맙소사, 거기 아까 내가 찾아봤던 곳인데 거기에 내 폰이 왜 있어? 아, 아!